우리 하나님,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를 향한 저주와 공격을 도리어 우리를 향한 축복과 승리로 바꿔주시는, 이른바 우리를 늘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. 올해가 마무리되고 새해가 다가옵니다. 남은 올해에도 다가온 새해에도 늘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고 승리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예수님이 말합니다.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. 이 약속은 변함없는 주님이 한 약속이고 이것은 꼭 지켜질 것입니다. 어떤 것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어떤 병이 왔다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셔서 평안하시기를, 마음껏 복받으시기를 다시금 예수님 이름으로.